자연이 숨쉬는 너른 들판, 무공해 청정지역에서 희망의 씨앗을 찾으러 오는 사람들의 휴식처, 딸기, 토마토, 고구마의 대단지 레드푸드 지역으로 도시를 벗어나 고즈넉하고 전형적인 농촌에서 맑은 공기 쐬고 다양한 체험도 하는 포전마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전마을 손맛김치 담아가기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포전마을 손맛 김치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가 오면 택배 포장에 내용물은 절임 배추와 양념장이 있습니다. 김치를 담아볼 건데요. 김치를 담기 전에는 위생장갑을 착용해 주세요. 자, 일단 먼저 절임 배추를 가위로 잘라 놓을게요. 가위로 다 자른 배추는 한쪽에 놓아 놓겠습니다. 양념장인데요. 양념장도 가위로 잘라 보겠습니다. 양념장은 쟁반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무릴 때는 배추를 한 장 한 장 묻혀 주실 건데요. 일단 배추 뒷면부터 양념 속을 채울 건데요. 골고루 양념을 버무려 준 다음에 배추 끝부터 속을 채워줄 거예요. 한 장 한 장 골고루 채워줍니다. 저희 절임 배추는 국내산 배추를 쓰고 있습니다. 김치가 맛있게 담기 위해서는 온도, 염도, 시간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아삭함과 짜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정성껏 준비한 절임 배추입니다.
양념은 국내산 양념을 사용하고 김치의 맛과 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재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고춧가루, 양파, 마늘, 생강 등 이십여 가지를 혼합하여 만든 양념장입니다. 자, 일단 배추 한쪽을 다 묻혔는데요. 결코 어렵지 않아요. 한쪽에다 놓아주고 다른 배추도 일단 함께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김치 담는 걸 어려워하고 귀찮아 하시는데 절인 배추와 양념만 있으면 간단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쪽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 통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배추는 항상 위로 오게 통에 담습니다. 그래야 양념이 골고루 밑에까지 스며듭니다. 남은 양념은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포전마을 손맛김치 담기 체험을 하였습니다.